감기 몸살에 걸렸을 때 약국에 이제 가서 일반의약품을 드실 수가 있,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오늘 설명해 드릴 거는 바로 이 갈근탕이라고 하는 한약제제입니다. 감기 몸살에 가장 많이 쓰는데요. 땀이 나지 않을 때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만약에 땀이 나고 있는 사람이라면 오히려 감기를 좀 더 심하게 만들 수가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배현약사의 약 꿀팁. 오늘은 감기 몸살에 걸렸을 때 효과적으로 약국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제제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감기 몸살에 걸렸을 때 약국에 이제 가서 일반의약품을 드실 수가 있죠. 물론 병원 처방을 받으실 수도 있지만, 그럴 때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제제 중에서 오늘 설명해 드릴 거는 바로 이 갈근탕이라고 하는 한약제제입니다. 한약제제라고 하는 것은요, 한약을 한방 원리에 의해서 만들어진 의약품을 얘기하고요. 제약회사에서 만들어진 것을 이렇게 쉽게 복용할 수 있도록 제형화시켜서 만든 제제를 바로 한약제제라고 합니다. 이 한약제제는 약국에서 쉽게 구입하실 수 있고요. 용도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효과가 좋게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잘 맞춰 쓰시면 정말 빠르게 증상 완화대, 완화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 갈근탕이라고 하는 제제는 감기 몸살에 가장 많이 쓰는데요. 특히 으슬으슬 추우면서 열이 나고 감기에 걸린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사용하시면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갈근탕을 사용하실 때 주의할 점은 절대 땀이 나지 않을 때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갈근탕에 들어있는 마황과 계지는 땀구멍을 열어서 땀을 내게 되죠. 우리가 땀을 내게 되면서 으슬으슬한 몸살을 치료해 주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땀이 나고 있는 사람이라면 오히려 땀이 너무 많이 나면서 체력을 소진시키거나 감기를 좀 더 심하게 만들 수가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갈근탕은 근육이 많이 뭉치거나 경직됐을 때 사용하면 굉장히 효과가 좋은데요. 이 갈근이라고 하는 제제가 근육에 물을 대줘서 근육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바로 서근작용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갈근탕을 사용하실 때는 근육이 뻣뻣하게 뭉치거나 힘들었을 때 쓰시면 조금 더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갈근탕을 사용하실 때 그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합성의약품도 많이 권장해 드리고 있어요. 약국 가시면 왜 알약에다가 이런 한약제제를 같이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한약제제 같이 먹는 게 좋아요? 아니면 뭐 이거 그냥 팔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갈근탕의 경우에는 이렇게 합성의약품을 병행하는 경우에 효과가 더 뛰어나다라는 이런 연구 결과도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갈근탕과 이런 소염해열 진통제 엔세이드와 같이 쓰셨을 때 상승 효과가 있다라는 것이 논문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논문이 바로 그러한 효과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제는 아스피린을 사용했는데요. 아스피린과 한약제제인 갈근탕, 과립, 엑스과립을 동시에 투여했을 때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해열 효과가 굉장히 촉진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은 정도를 가라앉혀주는 효과도 뛰어나면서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효과도 훨씬 더 뛰어나진다는 점이 있죠. 만약에 위장 상태가 안 좋거나 민감하신 경우라면 갈근탕을 병행하는 경우에 소염진통제 용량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부작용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일본에서 나온 아주 재미있는 논문은 페나세틴이라고 하는 소염 진통제와 갈근탕을 같이 사용했을 때 어떠한 반응이 나타날 것이냐라는 논문이 있는데요. 진통제의 체내의 농도를 증가시키지 않는다는 이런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즉 진통제의 독성을 그닥 증가시키지 않으면서 효과를 증대시킬 수 있다는 걸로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갈근탕은 몸살이 있을 때 이렇게 사용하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갈근탕은 땀이 나는 경우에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식은땀이 난다거나 체력이 너무 떨어진 경우에는 쓰지 않습니다. 자, 갈근탕은 마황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냥 마황이라는 성분은 에페드린 성분이 돼 있는데요. 우리가 콧물이라든지 가래를 없애주는 슈도에페드린이라든지 메칠에페드린 같은 경우에 갈근탕과 같이 쓰게 되면 농도가 지속적으로 올라간다라는, 체내 농도가 지속적으로 올라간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갈근탕을 사용하실 때 에페드린에 민감한 환자들, 전에 제가 영상 올려드렸는데 그 교감신경에 민감한 사람들, 즉 항콜린 작용에 민감하신 분들, 심장이 두근거린다든지 또는 소변에 문제가 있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갈근탕을 쓰실 때 굉장히 유의하셔야 된다는 건데요. 기운이 없거나 양기가 떨어지거나 심장이 쉽게 두근거린다거나 이러한 분들은 갈근탕을 쓰실 때는 유의하거나 사용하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갈근탕과 진통제를 같이 쓰는 경우에 땀이 더 많이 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 체력이 너무 떨어진다면 쌍화탕을 같이 쓰시는 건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쌍화탕은 기혈 쌍보제로 기와 혈을 보충해주는 아주 중요한 효과를 갖고 있는데요. 갈근탕으로 인해서 땀을 많이 소진해서 기력이 떨어지거나 진액이 부족해지는 경우에 어, 쌍화탕을 같이 쓰게 되면 그러한 것을 상쇄시킬 수가 있죠. 병원에서 감기약 처방받았을 때 쌍화탕 같은 경우 같이 드시면 그 부작용을 좀 줄이거나 좀 더 빨리 이겨낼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는 뭐 경험적으로 많이 아실 텐데요. 나중에 제가 다시 알려드릴 수 있겠지만 쌍화탕 자체도 해열작용이 있습니다. 이거는 내 몸에 기운을 올려서 저항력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어, 진통 또는 해열, 소염 효과를 가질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을 이 갈근탕이나 또는 이러한 소염 진통제와 병행해서 사용하신다면 조금 더 부작용을 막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고요. 갈근탕은 위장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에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위장이 트러블이 있다거나 소화가 좀 잘 안 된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갈근탕을 쓰지 않는다는 점을 기억해 두십시오. 갈근탕은 몸살뿐만이 아니라 비염에도 사용합니다. 어, 갈근탕의 염증 완화 효과가 그 비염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주로 코가 양이 적으면서 코막힘 증상이 있다거나 코 한쪽이 건조한 경우에 사용하시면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피부질환에도 사용하거나 유선염 같은 경우에도 쓰기도 하는데요. 전부 다 갈근탕의 소염 효과를 기대하고 사용한다는 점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갈근탕은 상한론이라고 하는 아주 오래된 고전에 나오는 처방이지만 아주 오랫동안 사용된 만큼 그 면에서는 입증이 되어 있는 제제입니다. 자, 이렇게 갈근탕을 사용하실 때는 주의, 지금처럼 말씀드린 주의사항들을 지켜주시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갈근탕을 구입하기 전에 반드시 약사님과 상의하셔서 좀 더 정확한 몸 상태에 맞춰서 약을 드시는 것이 안전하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한약제제 같이 병행하시면 도움이 받을 수 있는 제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약꿀팁에서 차근차근 이런 부분들을 설명해드리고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특히 추워지는 계절에 갈근탕 아주 효과가 좋거든요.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들으셨던 정보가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